네, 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대 교수입니다. 영상처리 이제 십 주차 사 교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히스토그램을 이제 화면에 그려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히스토그램을 이제 그냥 텍스트로 출력을 했잖아요. 이걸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는 이제 함수는 여러분의 책 삼백십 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삼백십 페이지를 보시고 draw histo라고 하는 함수가 있거든요. 이 함수를 한번 타이핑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 삼백십 페이지입니다. 자, 저도 이제 한번 네, 타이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draw histo. 앞에 보고 해야 여러분의 소리가 좀 들리겠죠? 책을 좀 앞쪽에 가져다 놓고요. 어, draw histo 함수입니다. mat hist. 자, 매트릭스 하나 받아야겠죠? 그 다음에 mat histogram hist 아니 이미지. 그 다음에 이미지를 하나, 매트릭스 하나 받아가지고요. 걔한테 이제 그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이미지, 그 다음에 사이즈, 사이즈. 그래서 이오육, 이공구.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바로, 어, 잠시만요. 여기 사이즈, 네, 됐네요. 네. 요 함수고요. 여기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hist image. 이 이미지에다가 mat size cv 팔육 스칼라 이백오십. 자, grayscale로 이미지를 하나 만들고요. 거기다가 전부 하얀색으로 지금 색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lot bin, 네, 각각의 bin이죠. Bin. Plot 형태로 만들고요. 뭐를 plot 형태로 만드냐면 히스토그램 이미지의 cols 나누기 점 rows.
그래서 이제 이미지의 어, 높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비를 나눴어요. 그죠? 이거 나눠서 이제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한 계급에 대해서 이제 너비를 얼마로 할 거냐 하는 거를 지금 여기서 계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normalize hist hist 영 hist img rows norm min max. 자, 요거는 이제 어, 히스토그램 자체를 normalize를 하는데요. 이제 히스토그램이 이제 사실 아까 보셨듯이 값이 굉장히 컸잖아요. 그 뭐 많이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영, 영부터 해가지고 만 칸을 이렇게 그릴 수는 없잖아요. 모니터의 한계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지도 또 한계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미지를 하나 만, 이미지를 하나 만들었죠. 이미지 하나 이렇게 만드는데 이 히스토그램 이미지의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일단 이 사이즈가 지금 지정되어 있죠. 사이즈가 뭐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육 곱하기 이백이다. 이백오십육 곱하기 이백이다 이렇게 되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최대 이제 이백오십, 어, 최대 이백까지, 그죠? 최대 이백까지, 이백을 넘어가지 않도록 요걸 조정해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히스토그램 값 자체가 최대 값이 만이다 이렇게 되면 만을 이백으로 쫙 줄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만만 이백으로 줄이면 안 되겠죠. 전체적으로 똑같은 비율로 줄여야 되니까 그 비율에 맞춰 가지고 normalize를 하겠다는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for int i는 영, 더 i가 hist rows 보다 작을 때까지 i 더하기 더하기. 네, 됐고요. 그 다음에 plot x는 i 곱하기 bin. 자, 요거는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사각형을 쭉 그려야 되잖아요. 이제 바 그래프를 그리는 거니까 맨 처음에 사각형 하나 그리고 그 다음 또 그리고 그 다음 또 그리고 빈별로 이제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립니다. 시작 좌표는 얘다. 지금 총 어, 몇 개를 그릴 거냐 하는 거를 지금 어, 나와 있고요. 이제 row 개수만큼 지금 쭉 돌아가면서 이제 히스토그램을 그리겠다는 거예요. row 개수라는 건 히스토그램이 이제 column인데 왜 row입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히스토그램이 이제 어 이게 세로로 이렇게 저장이 됐어요. 매트릭스인데 이렇게 세로 형태로 이제 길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매트릭스 아까 이제 여기서 제가 만약에 요거를 이백오십육이다 이렇게 되면 세로로 이백오십육 칸이 쭉 있는 거예요.
요걸 쭉 가면서 요거를 이제 그림을 그릴 때는 옆으로 그려야 되겠죠. 옆으로 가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이백오십육 개의 이제 사각형을 쭉 그려야 되는 거죠. 이백오십육 개의 사각형 중에서 첫 번째 칸의 경우에는 얘가 i 곱하기 bin. 네. 그죠? bin이, bin이 지금 뭐예요? 얘는 너비죠. bin이라고 하니까 좀 헷갈리죠? 이거 bin width라고 해볼게요. bin 너비. 네, bin 너비. bin 너비는 지금 원래 이미지의 원래 너비, 이미지가 원래 이백오십육이잖아요. 이미지 너비가 이백오십육인데 만약에 어, 히스토그램도 이백오십육 개다. 그러면은 한 칸당 몇 픽셀, 몇, 몇 픽셀이죠? 한 픽셀. 이제 좀 여유가 있으면 이 픽셀, 삼 픽셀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bin width가 그렇게 결정이 됐기 때문에 bin width를 i에 곱해줍니다. bin width가 만약에 이다. 그러면 i가 영이면 영 곱하기 이. 그러면 어쨌든 i가 영일 때는 영에서 시작하죠. 그럼 일일 때는 이에서 시작하고, 뭐 일일 때는 bin width가 이다. 그러면 이에서 시작하고, 삼일 때는 예, 육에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end는 어떻게 될까요? end는 end x는 여기서 더하기 일이 되겠죠. 네. 이렇게 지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oint ef pt 일 start x 영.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 하나고요. 그 다음에 point 피티 투. 네, 요거는 스타트 지점에서 이제 start x에서 영. 그 다음에 얘는 end x. end x에서 점을 지금 두 개를 그림이 지금 찍습니다. 이 점을 어디다 쓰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hist, net, plot, i. 여기서 이제 plot인 이유는 이제 아까도 밑에도 plot이라고 썼었죠. 이 plot은 이제 어, 지금 히스토그램이 매트릭스 형태인데 이게 plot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plot이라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의 이제 어떤 i 번째 값 되겠죠. 이제 x 좌표가 지금 두 개가 이제 시작점 끝점이 났어요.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이제 위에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점이 지금 네 개가 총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지점을 이제 찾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 두 개가 나왔습니다.
start x, 영, 그죠? start x, 영이 하나 들어가고, 그다음에 end x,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렇게 지금 위에 기준이잖아요. 영이 영, 영이 위에 있죠. 그래서 start x, 영, 그 다음에 end x, 그 좌표 이렇게 돼 있죠. 어, 좌표라고 하는 히스토그램의 값 이렇게 점 두 개가 찍혔습니다. 그러면 요 두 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각형을 그리면 됩니다. 사각형을 그리면 되는데 if 피티 투 점 와이가 영보다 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영인 경우에는 사각형을 그릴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이 히스토그램 이미지에다가 피티 일, 피티 투 두 개의 점 기준으로 사각형을 그립니다. 색깔은 네, 검은색으로 그리고요. 안에 색칠을 하겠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놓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이미지가 지금 원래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제 뒤집어 줘야 되니까 요거를 이미지를 상하를 그냥 반전을 시켜버립니다. Flip hist image에서 hist image를 반전을 시켜가지고 hist image에다 저장을 해버립니다. 네, 플립 코드 상하 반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네, 그림 그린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함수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이 히스토그램 그리는 함수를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되겠죠. 히스토그램 계산을 했고요. 계산한 다음에 우리가 히스토그램을 화면 이제 콘솔 창에다 출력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을 네, 한번 그려봅시다. hist, 그 다음에 어디다 출력을 할까요? 이미지가 어떤 그 윈도우 창이 하나 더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윈도우 창을 하나를 더 어, 만들면 되고요. draw show, 아, show image 하면 되고, 그 전에 매트릭스 하나 더 필요하겠죠. 이 매트릭스는 히스토그램 이미지, 히스토그램을 이미지를 저장하는 예, 매트릭스입니다. 그래서 히스토그램 이미지를 네, 매트릭스 히스토그램 이미지를 저장하는 예, 변수, 매트릭스 변수고요. 그 다음에 네, 그러면 다 됐나요? 네, 사이즈는 이렇게 이백오십육으로 그냥 지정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아, 물론 지금 쇼를 해야겠네요. imshow 해서 네, 그린 방금 그렸던 이미지를 출력해 봅시다.
네. 윈도우 이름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요. 네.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뭔가 좀 예전에 봤던 것 같지 않나요? 히스토그램? 이런 식으로 지금 자, 전반적으로 고르게 나타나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여기 명암도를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작성했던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명암을 조금 변화를 시키면 얘가 히스토그램이 좀 바뀔 것 같죠. 그죠? 한번 그걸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주얼 스튜디오를 제가 하나 더 열게요. 네, 하나 더 열어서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새 프로젝트가 아니고요. 제가 헷갈렸네요. 밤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있어서 제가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brightness 아까 조정하는 프로그램을 조금 전에 만들었던 brightness 조정하는 프로그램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brightness가 조정이 되면요. 조정이 되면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저장하는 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 imshow까지만 했잖아요. imshow 한 다음에 imwrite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씨 점 제이피지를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에스알씨를 이렇게 씨 점 제이피지로 저장하는 코드를 넣었습니다. 네, brightness를 이렇게 많이 올려봤습니다. 많이 밝아졌죠? 네, 저장이 됐을까요? 네, 새로 폴더를 한번 들어가서 저장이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brightness C가 저장이 잘 됐네요. 그죠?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가 밝아진 이미지가 보이죠? 네, 이 프로그램 종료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돌아와서 지금 요거는 히스토그램을 나타내는 프로그램이에요. 히스토그램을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히스토그램이 있었고요. 그러면 히스토그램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메인 함수에서 이제 네, 콘솔 창에 출력하는 거는 뭐 필요는 없겠죠. 이건 주석을 처리해 놓겠습니다. 네, 주석을 처리해 놓, 주석 처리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하나 더 낼게요. 에스알씨 투로 해서 얘는 C를 열겠습니다. C를 열어놓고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을 하나 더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제 히스토그램 이미지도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로 해서 일, 일하고 또 이, 예, 이, 예, 히스토그램 이, 또 이, 얘는 일, 또 일, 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각각 계산이 됐겠죠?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예, 지금 뭔가 잘못되는 것 같습니다. 예, 씨 점 제이피지라는 파일이 없어서 그러는 것 같으네요. 씨 점 제이피지가 brightness에는 있는데 히스토그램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예, 첫 번째 이미지하고 두 번째 이미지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죠. 히스토그램 그렸더니, 자, 두 번째 히스토그램의 경우에는 지금 마지막 이제 이백오십오 이미지만 어마어마하게 이백오십오 픽셀 가진 이제 이백오십, 이백오십오의 값을 가지는 픽셀만 지금 한가득 있는 거예요. 너무 밝아졌죠. 나머지는 찌그러져 있고요. 자, 전혀 다른 히스토그램, 비슷한 이미지지만 이렇게 전혀 다른 히스토그램을 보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앞에 이제 네, brightness 조정하는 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무 밝아졌나 봐요. 조금만 밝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네, 다시 히스토그램 네, brightness에서 C를 다시 카피해 가지고요. 히스토그램으로 붙여놨습니다. 덮어 써버리고 네, 이미지 약간 밝아진 이미지죠. 그래서 brightness 닫고 여기서 히스토그램에서 실행을 시켜보면요. 네, 아까보다는 조금 낫죠. 하지만 역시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형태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맨 마지막에 이백오십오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쫙 쏠려 있는 이제 밝기를 조정함으로 인해서 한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려버리는 그런, 어, 결과를 이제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삼백십이 페이지에 보면 이제 컬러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이제 코드가 나와요. 이제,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지금 저하고 같이 했던 거는 흑백, 이제 grayscale로 된 이미지에 대해서 이 히스토그램을 그렸고요. 이번에는 이제, 어, 컬러 채널에 대해서 한번 예, 그런 네, 이미지를 이제 네, 컬러 채널에 대해서 그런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거를 그리는 작업을 이제 나와 있습니다. 삼백십이 페이지하고 삼백십삼 페이지, 삼백십사 페이지까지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한번 해보시고요. 네, 저는 따로 별도로 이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내용 자체는 비슷해요. grayscale 하는 거하고 네, 달라지는 거는 이제 컬러로 바뀌어서 이제 채널이 늘어난다 하는 부분이 달라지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삼백십오 페이지 보시면 이제 히스토그램 스트레칭이라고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히스토그램이 이제 이렇게 나와, 히스토그램이 이제 책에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히스토그램이 한쪽으로 몰려 있죠. 한쪽으로 몰려 있는, 이제 너 전체적으로 밝아가지고 한쪽으로 몰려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옆으로 이제 쫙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요 책 삼백십육 페이지를 보세요. 이 페이지 보면은 위에처럼 네, 이렇게 한쪽으로 가운데 이제 쏠려 있는, 예, 이렇게 가운데로 얘는 쏠려 있어요. 쏠려 있는 애를 쫙 잡아서 늘리는 거예요. 이쪽인가? 네, 이렇게 잡아서 늘리면 이렇게, 어, 늘어나서 전체적으로 이제 좀 균형 잡혀 있는 히스토그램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영상이 이제 컬러가, 컬러가 좀 더 풍부해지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자, 요것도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삼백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히스토그램 평활화라고 있습니다. 이퀄라이제이션인데요. 요거는 이제 같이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ization, 히스토그램 equalization은 이제, 어, 이런 삼백이십삼 페이지 나오는 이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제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한쪽으로 쏘, 완전히 쏠려 있는 건 아니고요. 쏠려 있는 것 같은, 전체적으로는 분명히 쏠려 있는데 이렇게 한 개 똥 하고 튀어나와 있는 애가, 튀어나와 있는 애가 있죠. 요런 애들을 이제 간격을 균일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미지의 품질을 이제 높이는 그런 결과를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 삼백이십오 페이지 그림인데요. 이십오 페이지 보면 히스토그램을 이렇게 바꿨더니 이 equalization 써가지고 바꾼 거거든요. 바꿨더니 이미지가 좀 어두운 이미지, 전체적으로 어두운 이미지. 근데 위쪽은 또 그 하늘은 또 그렇게 어둡진 않아요. 아래쪽에 있는 이제 영상이 좀, 그러니까 어, 건물들이 좀 어둡게 나왔는데 이것들을 히스토그램 평활화를 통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조금 밝게, 예, 그러니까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얻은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책에 보시면 이제, 어, 삼백이십삼 페이지에서 삼백이십사 페이지까지 이제 코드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지금까지 작성했던 코드를 조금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draw histogram하고 calculate histogram이 있는데 이걸 좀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어, 한번 요걸 그대로 타이핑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를 따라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런데 시간이, 어, 네. 벌써 이십오 분이 다 됐네요. 이십삼 분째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요거를 하면은 도저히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네요. 그래서 그러면, 어, 요거는 여러분에게 과제로 드릴게요. 삼백이십삼 페이지, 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있는 거를 코드를 작성을 하시고요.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요 작성된 코드를 가지고 여러분의 이미지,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어떤 하나의 이미지를 가져와서 히스토그램 평활화를 적용하고 영상이 어떻게, 어떠, 어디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를 이제 캡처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캡처해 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예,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긴 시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사실 원래 계획은 이제 뒤쪽 화소 처리를 완전히 다 마무리를 하는 거였는데 결국 이제 뒤쪽에 컬러 공간 부분은 이제 다 못했어요. 근데 컬러 공간 부분은 이제 다음 주에 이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